안녕하세요. 서울동물원 맹금류 사육사 송동훈입니다. 오늘은 저와 맹금사에서 십이 년간 함께 생활해온 붉은 허벅지 말똥가리 금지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해리스 매라고도 불리우는 붉은 허벅지 말똥가리는 작은 포유류나 새들을 잡아먹는 중형 맹금류로 미국 남서부 지역이나 아르헨티나 지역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중해성 온대기후로 연평균 기온이 십사 도로 매우 따뜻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추운 겨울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난방시설이 꼭 필요한 동물입니다. 이천팔 년 스페인에서 태어난 금지는 이천구 년 이곳 서울대공원으로 옮겨왔습니다. 금지와 옥엽은 성격이 매우 온순하고 서울대공원에 온 이후 십이 년간 단 한 번의 투쟁도 없이 아주 사이좋은 커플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불의의 사고로 금지가 다리를 다쳐 발가락을 절단해야만 했습니다. 발가락이 없는 상태에서도 금지와 옥엽이는 서로 의지하며 잘 생활해 왔는데 추운 겨울을 보내면서 절단된 부위에 동상이 생겼습니다. 금지의 동상 부위가 점점 악화되면서 서 있기조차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자는 생각으로 동물병원에서는 금지의 의족 제작을 위한 연구를, 사육사들은 동상 치료를 위한 온욕 치료에 집중했습니다. 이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매일 반복된 온욕 치료를 통해 다리 위로 번지던 동상이 완치가 되었고 지금은 의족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맹금류와 같은 조류의 경우는 이렇게 사진과 같이 두 다리로 서기 때문에 발목 아래 부분이 절단이 되면 아무래도 기울어져서 균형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얘네들은 발로 먹이를 잡아먹는 특성이 있는데 먹이를 먹기도 힘들게 됩니다. 거기다가 정상 다리로 이렇게 체중을 계속 지지하다 보니까 발바닥에도 염증이 생기게 돼서 금지를 위한, 위한 튼튼한 반영구적 의족 제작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의료팀은 신중한 검토를 끝내고 금지의 다리뼈에 이렇게 나사를 박는 수술을 한 후 염증 발생이 없음을 확인을 했고 이 주 후 지금의 반영구 의족을 달아주었습니다.
반영구 의족을 한 금지는 아직까지 잘 적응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이 딱딱해서 다리에 충격이 가지 않을까 걱정되었지만 다행히도 별 무리 없이 나무에도 잘 올라가고 의족으로도 잘 서 있어서 동물원 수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항상 함께 지내던 금지와 옥엽은 몇 개월간의 치료 기간 동안 금지는 내실에서, 옥엽이는 외부 방사장에서 떨어져 지냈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동안에도 아침, 저녁마다 서로의 울음소리를 통해 대화를 하는 아주 애틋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지금은 금지가 의족에 잘 적응해서 옥엽이와 함께 정상적인 활동을 하면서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열두 살이 된 금지에게 이번 시련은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큰 고통과 어려운 치료 과정을 이겨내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록상으로는 붉은 허벅지 말똥가리의 최장 수명이 십오 년이라고 하는데 금지가 조금 더 건강하게 십 년, 이십 년 이상 더 살아서 제가 퇴직할 때까지 건강하게 같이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불굴의 의지로 역경을 딛고 다시 두 발로 선 붉은 허벅지 말똥가리 금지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힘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